안녕하십니까. 부모변호사 김철수입니다. 이번 주에는 제가 음주운전으로 일 심에서 징역형을 선고받은 피고인을 대리해서 항소심에서 위헌법률심판 제청 신청을 했는데 안타깝게도 기각된 사례를 소개하려고 합니다. 그 음주운전을 하면 도로교통법 위반으로 처벌을 받는 것인데, 도로교통법 백사십팔 조 이 제일 항은 과거에 한번 그 이진아웃이라 그래서 두 번 그 전력이 있는데 다시 음주운전을 했을 때 중하게 처벌되는 규정에 대해서 헌법재판소에서 위헌 결정을 한번 받은 바가 있습니다. 그래서 법률이 개정이 되긴 했는데 여전히 그 구간이 너무 과, 그 광범위하고 그 다음에 법정형의 하한도 너무 중하다. 그래서 음, 이 법으로 의율되는 그 피고인에 대해서는 헌법상의 평등권과 그 다음에 행복추구권 등을 침해당한다라는 이유로 그 저희가 위헌법률 심판을 해달라고, 심판 제청을 해달라고 신청을 한 것입니다. 그런데 안타깝게도 그 재판부에서는 이것이 그 비록 그런 중한, 어, 법률의 문제점이 있다 하더라도 법원의 재판의 재량이 있다는 이유로 재량으로 그거를 커버할 수 있다라는 취지로 해서 기각을 하셨는데, 이런 경우에는 저희 이제 헌법 소원을 심판 청구를 할 수 있습니다. 헌법 소원은 다른 보충성의 원칙이라 그래가지고 다른 법률 구제 수단이 다 없어졌을 때만 청구할 수 있기 때문에 위헌법률 심판 제청 신청이 기각되었으니 마지막으로 헌법 소원을, 어, 심판 청구를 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. 아무쪼록 헌법 소원 심판 청구가 잘 인용이 돼서, 어, 의뢰인이 그 과한 처벌을 받지 않을 수 있도록 좋은 결과가 나오기를 기대해 봅니다. 예, 감사합니다.